여러분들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어제 기출 문제 가지고 제가 파트 5 후기 강의를 지금 하는 거예요. 그래서 파트 5 총 101번에서 130번까지고 여러분들 그 우리 길토익 학생들은 나중에 파트 5 지금 드렸고 이거 나중에 수강 후기 쓰고 밑에다가 그 캡처해서 저한테 카톡 주세요. 그러면 6까지 같이 챙겨드릴게요. 자, 거기에 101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 거기 101번부터 볼게요. 이거 사실 난이도가 제가 요번에 해보니까 AC 아침반에서 제가 잠깐 풀이했었거든요. AC 어휘가 조금 8 1이 어렵게 나왔어요. 근데 사실 기출 다 나왔던 단어들 나왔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그래도 난이도가 완전 쉬운 건 아니고 좀 중상상. 그리고 RC도 여러분들 보면 딱 봤을 때 제가 어제 문제를 봤었을 때 700반이랑 600반 학생들은 조금 아, 약간 어렵겠다. 그 다음 800, 900 학생들은 할만하겠는데 이 생각 들었어요. 보통 약간 난이도 있는 게 800, 900 목표한 학생들은 좀 유리해요. 약간 난이도가 있어야지 점수가 좀 더 좋게 나오거든요. 여러분들이 밑에서 깔아주기 때문에 더 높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너무 쉽게 나오면 8, 900 학생이 좀 불리하고 조금은 어려줘야지 오히려 8, 900 학생들 좀 유리해요. 예, 여러분들은 오히려 좀 쉽게 나야지 유리해요. 쉽게 나야지 600, 700 학생들이 초반에 이거를 좀 속도를 붙이자. 오, 괜찮은데? 이러면서 오, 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쉬우면 여러분들 600, 700 학생 좀 유리하고 오히려 8, 900 학생들 좀 불리합니다. 자, 거기에 빈칸에서부터 쫙 다 형광 쳐보실까요? 빈칸에서부터 쫙 다 형광 치시고 이거는 사실 not만 좀 잘 봤으면 답이 나오는데 저는 보자마자 이거 A, B를 바로 날려요. A, B를 바로 날리는데 너는 바로 뒤에 명사랑 같이 못 씁니다. 너는 혼자 쓰든가 아니면 none of the 뭐 요 형태로 써요. 아니면 none of them 뭐라 뭐라, none of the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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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다음 it도 당연히 뒤에 명사 못 올 거 아니야. correspondence라면 서신, 편지란 뜻이고요. 자, 그러면 지금 CD가 남았잖아요. 그러면 해석인 거예요. 저는 딱 보자마자 A, B 날리고 아, CD에서 해석이네. 이때 not이랑 잘 쓴 게 뭘까요? Any입니다. Any라고 하면 뜻 뭐라고요? 어떠한 뭐뭐라도. 여러분들 이거 기억나요? 우리 했었는데 단수에 복수에 둘 다예요. 둘 다. 그죠? 그냥 둘 다 되거든요, 지금. 그래서 걔는 어떠한 서신 편지도 찾을 수 없다. 이게 맞잖아요. D가 되면 뜻 뭐라고요? 각각 이건 단수의 복수예요. 단수. 이거는 다 돼요. 근데 해석이 안 맞아서 D 탈락해주고 정답 C가 간 거죠. 그래서 답. 그 다음에 원래 not이랑 any랑 잘 써요. 어떤 것도 못했다. 어떤 뭐뭐도 할 수 없다. 사실 뭐 not이랑 무조건 아니지만 주로 잘 쓴다 보시고 이거는 해석으로 가시면 돼요. 102번 가보실게요. 102번에 expand부터 삐리까지 쫙 다 형광 치시고 A는 뜻 뭐가 된다? 밝게죠. 그 다음 B는 severely 뜻 뭐라고요? 심하게. 그 다음 C는 감정적으로. D는 뜻 뭐라고요? 상당히. 자, 그러면 요번에 확장할 거라잖아요. 증가 감소랑 잘 쓰는 거 뭐요? 상당히 확장을 할 거다. 이게 맞잖아요. 시장 범위를. 시장 범위를. 그 다음 또 다른 거 써볼까요? sub 뭘게요? sub.
Substantially 증가 감소랑 잘 써요. 또 급격하게 할 때 뭐가 있다? Dramatically. Dramatically. 그 다음에 눈에 띄게 올랐다. 뭐라고요? Markedly라는 거 있죠. 다시요. Markedly. 시작. Markedly. 이렇게 봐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정답 D. 네 번째 겁니다. 그래서 원래 이거는 뭐랑 잘 쓴다? 증가 감소랑 원래 잘 써요. 짝꿍 표현을 묶어서 외우세요. 자, 위에 거부터 얘기해 보세요. 뭐라고 했어요? 시작. Sub, sub, 뭐라고 했어? Substantially. 또 dramatically. 또 markedly. 다시 뭐라고요? Substantially, dramatically, markedly. 지금 두 개 다 맞췄다. 오, 아직 희망이 있네. 자, 괜찮네요, 아직. 여러분들 다 틀렸을 줄 알았는데. 자, 그 다음 103번 봐볼게요. 103번에 보시면 거기에 develop team부터 뒤에 쫙 다 형광 쳐보세요. 답 뭐였어요? A. 자, 그래서 오, 괜찮은데. 저번 달보다 훨씬 잘하는데 지금. 자, 그러면 이 프로젝트에 관련해 가지고 팀하고 미팅할 거다. 정답 A. B, between은 무조건 뒤에 몇 개일 때? 두 개일 때. 그죠? 탈락. C는 이후에. 해서 안 맞죠? D는 심지어란 뜻이고요. 탈락. 그래서 정답 A였습니다. 104번 갑시다. 104번에 이거는 donate가 힌트예요. 형광 치시고. 그러면 기부가 된다자. 뭐가 기부가 되겠어요? C. 그죠? Earning 뜻 수익. 수익들이 지금 기부가 된다. 자선에. A는 가치, B의 subject라면 뜻 뭐라고요? 주제, 뭐 제목 그럴 때 쓰죠. D expectation이라고 하면 뜻 뭐다? 기대. 이거는 잘 쓰는 게 숙어로 meet이랑 잘 써요. Meet이랑 기대를 충족시키다. 다시요. Meet the expectation. 시작. Meet the expectation. 이렇게 원래 잘 써요. Meet이랑. 그래서 같이 묶어서 외우시면 좋아요. 105번 가보실까요? 아, 요것도 맞췄으면 좋겠는데 have impressed라는 거 형광 치시고요. 우리 to부정사 했지 않나요? 했죠? 답은 D. 잘했어요. 오. 이거 지금 동사 있잖아요. 동사가. 그러면 또 빈칸 자리 동사 되면 안 되죠. 그러면 ability라는 거는 원래 뭐랑 잘 쓴다? to부정사랑 잘 쓴 명사예요. 그래서 뭐만 능력을 갖췄다. 또야 기회라는 거 뭐 있다? Chance to. 또 OP로 시작하는 뭐 있어요? Opportunity to. 잘 써요. 권한 R. 권리를 가지고 있다. Right to. 또 AU로 시작하는 권한 authority to. 그래서 뒤에 to부정사라 원래 잘 쓰는 거 짝꿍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ability to. 어차피 여기에 지금 동사가 지금 have impressed가 있으니까 지금 A, B, C가 좀 아니지 않을까요? 그래서 정답 D. 네 번째 거 정답. 자, 그 다음에 거기 뒤에 넘어가 보실게요. 106번 가겠습니다. 자, 106번에 보시면 빈칸에서부터 facilities까지 쫙 다 형광 치시고 그러면 facility 정도는 뜻 아셔야 되는데 뜻 뭐라고요? 시설을 뭐 하겠어요?
제공한다. 답 B. A는 attract이라고 끌어모으다. 사람들, 관광객들을 끌어모은다. 그럴 때 C는 뭐 개선시키다. 품질을, 서비스를 이럴 때 써야죠. D consider 고려하다는 뜻이고 정답 B입니다. 이게 offer이란 게 사형식 동사로 제공하다인데 이거는 또 몇 형식도 된다? 삼형식도 되거든요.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하고 끝나도 돼요. 그래서 서비스를 제공한다, facility를 제공한다 이렇게 쓴 거죠. 자, 그 다음 107번 가겠습니다. 요거 1초 문제 되겠네요. 미스부터 삐릴까지 쫙 다 형광펜. 그러면 희망한다, 이 가게를 여는 거를 완벽한 문장이 다 나왔네. 쓰잘데기 없는 자리 무슨 사? 부사. 정답 A. 이런 거 지금 틀리면 안 됩니다. 점수 주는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 108번요. 거기에 빈칸에서부터 뒤에 understanding 형광 치시. 요거는 딱 뒤를 보니까 단어 나왔어요? 문장 나왔습니까? 문장이니까 이거 문장 문장 연결하는 무슨 사자리? 접속사 자리 돼 있고 아닌 거 제끼고 시작할까요? 뭐뭐? B 잘 써요. 또 C 잘 써요. B는 전치사로 뭐뭐에 따라, 따르면. C도 전치사로 뜻은 게다가. AD 남았습니다. A 뜻 아닌데. 심지어 난리 났다. 아니라면. D는요? 때문에죠. 자, 요번에 깊은 이해를 가지고 있어서 임명됐다잖아. 답은 D 네 번째입니다. 자, 그 다음 109번 가보실까요? 어, 삐리리리 형광펜 요것만 봤으면 돼요. 어, 품사 이름 관사고 뒤에 무슨 사자리다? 명사고 정답은 B, reminder. 이게 뜻이 뭔 줄 알아요? 어, 아니에요. 이건 사람 명사 아니고 reminder, 상기시키는 것. 상기시키는 것 그거예요. 그래서 상기시키는 거를 받을 거다. 그래서 정답은 B. 두 번째 거 정답이었어요. 지금까지 다 맞추신 분. 다 사라졌네. 한 개 틀리신 분. 오, 잘하고 있어요. 네 분이나 잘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 110번 봅시다. 110번에 삐리리부터 뒤에 스케줄까지 싹 다 형광 치세요. 그러면 이번에 그 스케줄에 관련해가지고 고객이랑 뭐 해야 되겠어요? 짜야 될 거 아니에요. 일정을 잡아야지. 답은 C 땡. assist는 돕다란 뜻이야. 스케줄을 돕는다 아니지. 고객을 돕겠죠. 프로젝트를 돕겠지. 답은 A. arrange란 거 H 할 때 많이 했잖아요. 일정을 뭐하다? 잡다. 많이 했잖아요. 일정 잡다. set up, organize 다 같이. 그 다음 B에 serve라고 하면 제공하다 그 뜻이고요. 뒤에 occur는 바로 제껴야 돼요. 자동사입니다. 발생하다. 그래서 뒤에 목적어 못 나오고요. 그래서 정답은 A. 답. 자, 그 다음 111번 가겠습니다. The 삐리리 warehouse 형광 치시고요. warehouse, 창고라는 명사 앞에 꾸며주는 자리네. 보기 BC가 있는데 abandon이란 게 버리다란 뜻이거든요. C가 되면 하는 뒤에 뭐 나와줘야 된다? 사람 나와줘야 되거든요. 하는 사람. 그러면 탈락시켜주고 정답 바로 뭐다? B입니다. 이게 버려진, 버려진 창고가 이래 됐겠죠. 자, 그 다음 112번 갑니다. 거기에 삐리리 sending이라는 거 형광 치시고요. 이거 ing랑 같이 쓴 거 뭐냐예요. ABCD에서 시험에서 많이 출제됩니다. 답은 A 땡 C 정답. 이거 원래라면 접속사로 뒤에 주어 동사인데 여기에서 뒤에 주어랑 앞주어가 같을 때 앞주어를 뭐 할 수 있다? 생략. 그래서 동사를 보통 ing나 pp로 잘 바꿔줍니다. 다시요. 접속사면 뒤에 뭐 나오든가 문장 아니면 뭐라고요? 줄여서 ing나 pp. 다시 하세요. 접속사면 뒤에 주어 동사 문장 아니면 줄여서 ing나 pp. 그냥 ing랑 잘 쓰는 게 시험에서 거의 2회 한 번꼴로 많이 출제됩니다. 뭐 있다? Before ing 또 after ing 또 아닌데 which 아닌데. 어, 맞아요. When ing 또 while ing. 오, 잘했는데요. 그래서 요게 시험에서 두 번에 한 번꼴로 출제 잘한다고요. 그래서 요번 시험에도 나왔어요. Before ing. 익숙하면 바로 1초 문제로 답하겠죠. 자, 그래서 WH 두 개, 반대말 두 개로 외우시면 돼요. 얘기 한번 해보세요. 뭐라고 했었어요? 위에 거부터 시작. Before ing, after ing, when ing, while ing. 다시. Before ing, after ing, when ing, while ing. 오케이. 자, 그 다음 113번 갑시다. But이 나왔잖아. 형광펜. 그러면 요거에 맞춰서 동사가 지금 emphasize랑 offer이랑 동사가 지금 몇 개가 나왔다? 두 개 썼어요. 그러면 또 이 자리에 접속사 기능이 있는 게 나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B 제끼는 거지. 이거면 동사 세 개 있어야 돼요. 아니죠? 자, 그 다음 A, C, D가 남아져 있는데 이 답 뭐였어요? C 땡. 자, 이거 힌트는 요 둘이에요. D. 이거 AC 할 때 한 번씩 나오잖아요. 얘 둘이가 강조를 했지만 다 실용적인 해결책을 제공하지 못했다. 지금 AC에서 여러분들 이거 할래 저거 할래 아무거나 할 때 둘 중 아무거나 할 때 뭐라고 해요? Either is fine 이러거든요. 둘 다 아니다. Either 반대말이 뭐요? Neither. 둘 다 아닌. Either이나 neither는 무조건 몇 개를 가리킨 게 나올 때 두 개 가리킬 때 써요. 얘 둘이가 이렇게 강조는 했지만 but에 맞췄잖아. 그러면 안 좋은 말 들어가 줘야죠. 둘 다 실용적인 해결책을 세우진 못했다. 그래서 여기서 둘 다 아니더라. 그래서 neither이 된 거죠. 부정적인 말 있는 거는 지금 ACD에서 D밖에 없잖아요. D밖에 없잖아요. 자, 그 다음 114번 가보실게요. 114번이에요. 해석 문제인데 거기에 앞에 보시면 simplify부터 콤마까지 쫙 다 형광펜. 다시 읽어보세요. Simplify 시작. Simplify 간단하게 한다. 휴가 처리를. 이거는 이전에 뭐가 삐리리가 야기가 됐다. 안 좋은 게 나와줘야죠. 답 뭐였어요? B. 그죠? Confusion이라는 뜻 뭐다? 혼란을 야기했었던 거거든요. 그거죠. A, pressure이라고 하면 압력 그 뜻이고 C의 움직임, 이동이라는 뜻이고 D의 transformer 생각하세요. Trans가 들어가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변형, 변화라는 뜻이죠. 탈락. 그래서 정답 B. 그래서 그 전에는 이게 야기를 가져왔었다. 혼란을. 그래서 그거를 좀 더 간단하게 바꿨다. 요거죠. 정답 B였습니다.
115번 봅시다. The 삐리리 expansion이란 거 형광펜. the에 해당된 명사가 지금 expansion 있고요. 꾸며주는 자리입니다. 명사 앞에는 꾸며주는 건 뭐라고요? 형용사, 분사. 또 BD가 있는데 C는 명사죠. 제한이란 명사입니다. 또 C하고 있으면 안 되는데 BD가 있는데 제한 ing가 되면 하는 뒤에 뭐 나와줘야 되고 사람 나와줘야 되는데 이건 또 뒤에 사물이네. 정답 바로 뭐예요? B 답. AL로 끝나는 게 원래 형용사가 많긴 많죠. 근데 예외적 명사인 게 승인이라는 거 approval. 그 다음에 제안서라는 거 뭐라고요? proposal. 도착이라고 할 때 또 뭐 있겠습니까? arrival. 이건 원래 AL로 끝났지만 예외적인 무슨 사다? 명사다. 이렇게 따로 외우셔야 돼요. 이 쌤 수업이 너무 좋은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온라인 클래스 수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 영단기 들어가셔가지고 600, 700, 800, 900 목표로 하는 온라인 클래스는 현강 거랑 똑같은 수업과 부교재 프린트로 해서 진행됩니다. 그래서 부산 영단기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카톡으로 상담 주셔도 제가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야 다시 얘기해 보세요. 그리고 우리 그 현강 학생들 다음 주 화요일까지 그 등록자들 전부 다 부교재 반값 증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거 참고하세요. 지금 소수정예반 학생들, 저녁반 학생들도 지금 수강 신청 지금 좀 하고 있는데 700반 지금 요번 달 A였으면 다음 달 또 B로 바뀌게 되고 또 B였으면 또 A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계속 바뀌고 A, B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면 돼요. 다른 내용으로 들어갈 겁니다. 자, 위에 거부터 얘기 한번 해보세요. 뭐라고 했었어요? 시작. Arrival, approval, proposal. Arrival 뜻 도착, approval은 승인, 허락 승인 받아야 된다. 그럴 때 proposal은 제안서, 제안 얘기하죠. 자, 그 다음 116번 가보실게요. 116번에 raise부터 삐릴까지 쫙 다 형광 쳐보실까요? 그러면 올렸다잖아. 가격을. 어떻게 올렸겠어요? 약간. 이것도 원래 지금 여기에서 우리 약간 올렸다 증가 감소는 잘 써요. B는 nearly 거의, 거의 이거는 보통 nearly finish 이런 형태로 잘 써요. 거의 끝나간다. 거의 끝 시점에 거의 도달해 간다. 이럴 때 쓸 때 nearly예요. C는 우연히 발견했다. 그럴 때 D는 각각이란 뜻이에요. 각각 뭐 수상을 했다. 이럴 때. 그래서 정답은 A. 약간 올렸대. 답. 117번 가 있습니다. Their 삐리리리 형광펜 their 무슨 격이 나왔다? 소유격. 뒤에 무슨 사자리? 명사자리. 정답은 C. 1초 문제였죠. 118번요. 거기에 전치사 부분 쓰레기 필요 없고요. of에서 island 가로 빈칸이 무슨 자리가 됐어요? 주어가 the beach고 동사가 지금 어디 있어요? attract, attract. 그러면 이거는 뒤에 단어 연결한 전치사 자리인데 A, B, C, D 다 단어 연결 가능해요. 뜻을 모르면 틀리죠. 뭐에 관하여. B는 비춰봤을 때.
그 다음에 C는 뭐의 답례로, 선물의 답례로. 그럴 때 D는 뿐만 아니라. 자, 그러면 거기에 heritage라는 게 유산이거든요. 그러면 문화의 유산, 그 다음에 beach는 사람들을 끌어모은다. 자, 뭐가 맞겠습니까? 답은 D죠. 이뿐만 아니라 이거는. 119번 갑니다. 거기에 visitors 삐리리리 형광 치시고요. visitors가 주어네. 빈칸이 무슨 자리네? 동사네. 자, 거기에 아닌 거 날릴게요. A, B 아니네. 단수 주어일 때 뭐 써줘야 돼요? 동사 s가 들어간데 이또 아니네. 탈락. 정답 바로 뭐요? C. 1초 문제였습니다. 120번요. 거기에 요거 해석 문제네. The board부터 뒤에 improve까지 형광 치세요. 요거 여러분들 숙제 있었잖아요. 그 제가 아까 단어 물어본 거 mandatory 바로 밑에 있었는데 mandatory 바로 밑에 보기에 D 뜻 뭐예요? 무시라. 우리 그거 optimistic 그 여러분들 숙제에 있었는데 제가 단어 뜻 물어봤잖아요. mandatory 바로 밑에 있는 단어 이거 있었는데 그죠? 낙관적인 되겠습니다. 낙관적인. A는요 실용적이란 뜻이고요. 실용적인. B는 관대한이란 뜻이고요. C는 친절한이란 뜻이고요. 그러면 이사님은 새로운 전략이 개선될 거라고 뭐라고 보고 있다? 낙관적으로 보고 있다. 요거죠. 정답 D예요. 이거 또 숙어로 잘 쓰는 게 뭐뭐에 대해 낙관적이다. Be optimistic 뭐랑 잘 쓰게요? 전치사? About 되겠습니다. 다시 읽어보세요. Be optimistic about. 시작. Be optimistic about. 낙관적이다. 뭐뭐에 대해. 그럴 때 잘 써요. 121번 가보겠습니다. 거기에 전치사 부분 필요가 없는데 요거 가로하세요. still까지 가로. 그러면 거기에 forecast라는 게 동사가 있는데 또 봤더니 뒤에 동사가 will remain 하나 더 있죠. 자, 그러면 문장 문장 연결한 빈칸은 무슨 사자리? 접속사 자리야. 자, 아닌 거 제낄게요. 일단 아닌 거 제낄게요. B 안 돼요. Anyone 하면 어떠한 사람이라도 그럴 때 쓴 거죠. 어떠한 사람. 보통 뭐 어떠한 사람이라도 다 참가 가능하다 그럴 때. 저는 사실 ced도 다 제껴요. 뜻이 뭔 줄 알아요? 서로 서로 의지한다 이럴 때 쓰는데 절대 주어 자리 쓰지 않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있잖아요. 보통 목적어 자리나 아니면 전치사 뒷자리에 써요. 목적어 자리나 전치사 뒷자리에. 서로 서로 의지한다, 서로 서로를 돕는다 뭐 이런 식으로. 주어 자리 안 돼요. 자, 그러면 해석이 필요 없죠. 정답 바로 뭐예요? A. which나 who나 whose나 뭐 where 이런 거 있죠. 다 접속사 기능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A. 그래서 거기 리포트에선 예상하더라 어떤 물건이 지금 재정적으로 이래 될지 이래 된 거죠. 자, 그 다음 122번 가겠습니다.
122번 답 뭐였어요, 이거? B 땡. C. 저는 사실 all 보고 C를 잘 찍어요. 왜냐하면 거기에 보통 있잖아요. except for 있으면 앞에 all 잘 나오거든요. 얘를 제외한 모든 애들이 다 참가 가능하다. 해석해봐도 그렇지 않을까요? 얘 빼고 모든 사람들이 접근 가능하다. 뭐 이 사람 빼고 모든 거 이렇게 될 거 아니야. A 뜻 적어보실게요. 요거는 사이에, 중간에. 그럴 때 B는 앞서서죠. Ahead of schedule. 그럴 때 C는 제외하고 D는 때문에 그 뜻이에요. 그래서 거기에서 main feature 특징들을 제외한 모든 웹사이트의 내용물은 제한됩니다. 이거죠. 정답 C였어요. 123번 가볼까요? Increase 비리리리 형광펜 1초 문제 되겠습니다. 이것도 증가 감소 동사네. 아까 상당히 뭐라 했네? C. 정답. 자, 그 다음 124번 갑니다. 답은 뭐였어요? D 네 번째 땡. 이거 그 encourage는 보통 사람 목적어 잘 취해줘요. 격려해주다. 유창한 동사 배웠잖아요. to부정사 할 때 그거 사람 목적어 보통 취해줘요. 안 되겠죠? 얘에게 이렇게 하도록 격려해준다. 자, 그러면 ABC 남았습니다. 자, C는 우리 수용하다, 단체 손님들을 수용한다 이럴 때 잘 쓰는데 자, 거기에서 내용 볼까요? 이 임팩트 연구한 그 스터디 연구에서는 뒤에 괄호하세요. 커미션부터 officer까지 괄호하시고요. 빈칸 뒤 임팩트 형광펜 영향을 대중의 공공의 그 공원의 영향을 요번에 그 스터디 연구에서 뭐 하겠어요? A 뜻 뭔 줄 알아요? 조사하다. B maximize 하면 극대화하다 그거고요. 그래서 정답은 A. 연구에서 이러한 영향이 뭐가 있는지 조사를 하겠죠. 그래서 정답 A였어요. 이거는 단어 뜻은 모르면 틀릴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D는 여러분들 뒤에 항상 사람 목적 취해준다. 이걸 잘 기억하시고요. 그러면 ABC에서 해석으로 아, A인가 보네 가야 돼요. 단어 뜻 모르면 이거 해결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두 번 읽었는데 모르겠으면 그냥 과감하게 그냥 버려야 돼요. 모르잖아요, 지금. 이거 아무리 읽어도 모르는데 그 단어가 갑자기 확 떠오르지 않잖아요. 그럼 빨리 버리고 여러분들은 6나 7에서 시간을 더 투자를 해야죠. 7은 더 시간을 더 투자하면 더 이걸 할 수 있으니까. 이 모르는데 어떡할 거예요? 빨리 이거는 집착 버려야 돼요. 자, 그 다음 125번 볼까요? 빈칸에서부터 콤마까지 형광 치시고 뒤를 볼게요. 단어 났어요? 문장 났습니까? 문장이죠. 그러면 저는 다 제낄 건데 접속사 자리니까 아닌 거 제낄게요. A 부사입니다. 뜻은 그렇긴 하지만 또 뭐 제낄 수 있겠을까요? C, C 무슨 사? 알지? 전치사 뜻 불구하고. 제가 전치사 접속사 중요하다 했죠. 외워야 돼요, 이거. 또 D 부사입니다. 이거는 결국에 어쨌든이란 뜻이에요. 결국에 어쨌든. 자, 정답 뭐밖에 없어요? B, although. 뜻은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러니까 지금 해석 필요 없고 A, C, D가 품사만 아시면 제끼고 바로 B 찾을 수 있어요. 해석 필요 없어요.
자, 그 다음 126번 가겠습니다. 빈칸에서부터 뒤에 콤마까지 쫙 다 형광펜. 뒤를 보니까 단어 났어요? 문장 났어요? 문장이네. 무슨 사자리? 접속사네. 또 제낄 거예요. 제끼고 시작. 뭐예요? A. 이거는 보통 부사입니다. 뜻은 게다가. 전치사 할 때는 besides ing로 해서 시험 많이 나옵니다. Besides ing로 숙어처럼 보통은 부사다. 이렇게 기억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 B의 부사입니다. 뜻은 게다가. 그 다음 D의 부사입니다. 곧. 자, 정답 그래서 C입니다. 우리 보통 ever 끝나는 게 무슨 사? 접속사야. 뜻 뭐가 될까요? Whenever. 언제든지 아니면 뭐뭐 할 때마다. 얘 할 때마다 이렇게 할 거다. 그럴 때 쓰는 거죠. 정답 C였어요. 자, 그 다음 127번 갑니다. 127번에 to be designed라는 거 형광 치시고요. 자, 그러면 거기에 이거 will 요것도 형광 치세요. will부터 participant도 형광 치시고요. 답 뭐였어요? 127번에. C 땡. 이게 만약 to 부정사 사이로 쓰고 싶으면 to design이었겠지. 사이 부사로 꼈겠지. C를 하려면. 답은 A 아닌데. 답은 D 네 번째, B 두 번째, B 오케이. 자, 거기에 요번에 참가자들한테 워크샵에 소개를 할 겁니다. To 삐리리리 나왔어요. 그러면 이 활동들에 대해서 소개를 할 거고 그거는 이거에 대해서 디자인된 거다. 이래 된 거죠. 그래서 정답은 B 답이었어요. 요거예요. 그래서 요거 잠깐만요. 요거 바꿀게요. Will introduce 다음에 요거 뒤에 빈칸 이걸로 바꿀까요? 빈칸. 이 자리 activities. 그 다음 to participants로 바꿀게요. 그 다음 이거 뒤에 문장 좀 지울게요. 이렇게. 그래서 요번에 소개를 할 겁니다. 그 활동들을 to participants들에게 이렇게. 뒤에 문장 designed 이거 좀 지워주세요. 그래서 정답 B 이렇게. 자, 그 다음 128번 가겠습니다. 128번에 요거요. 빈칸에서부터 쫙 다 형광 치시고 해석 문제네요. 이번에요. 거기에 여러 가지의 portion 부분들을 검토를 할 겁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서 추정되는 시간표 삐리리리. 자, 정답 뭐였어요? 답은? A. 경우에 이거는 그 갑자기 일어나는 경우에 대비해서 이럴 때 쓰는 게 in case of 비 오는 경우에 이럴 때. C. Including의 뜻 뭐예요? 포함하여. 그 다음에 C의 regarding 하면 뜻은 관하여. D의 앞에죠. 일단은 지금 거기에서 D 안 되고 BC에서 해석으로 가야죠. 그러면 이거 지금 수리하는 거나 아니면 거기에서 추정되는 시간까지 포함해서 전부 다 검토를 여러 가지 부분을 할 거다 이거잖아요. 정답 C예요. 129번입니다. 129번에 거기에 the benefit 형광펜 주어, 그 다음에 거기에 쓰레기 부분 가로하시고요. 빈칸이 무슨 자리가 됐다? 동사네. 뒤에 쓰레기밖에 없네. 무슨 태가 된다? 수동태. 정답 하나밖에 없네. 답 D. 네 번째 거죠. 점수 주는 문제죠. 맞췄어야지. 맞췄어야지. 자, 그 다음 130번입니다.
삐리리 스토리 형광 치세요. 그러면 독자들은 그 스토리를 발견했다. 자, 이거 좀 어려운 또 어휘 문제였는데 답. C땡. 요거는 깨지기 쉬운 물건 이럴 때. D 네 번째 땡. 요거는 내성적이라는 뜻이고요. 자, 이제 A, B 남았습니다. B 땡. 자, 여기에서 A가 매력적인 스토리에 대해서 지금 발견할 거다. B는 신속한 서비스에 대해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럴 때 쓰는 거. 그래서 정답은 여기에서 뭐다? A. 매력적인 스토리를 발견하게 될 겁니다. 요거죠. 틀린 게 셀라 보시고. 자, 자세하게는 묻지 않겠습니다. 너무 틀린 개수 많으면 맞는 개수를 세놓으신 게 더 빠르겠죠. 자, 요까지고 제 한강 현강 모습 요렇습니다. 저녁에 소수정에는 훨씬 더 제가 작게 소수로 해서 한 명 한 명 제가 보면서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한 달 만에 점수 이렇게 상승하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부교재 현강하고 해서 이렇게 지금 항상 방송으로 제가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숙제 관리 매일 하고 온라인 클래스 타지 학생들도 항상 이렇게 제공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강 문의는 카톡 이렇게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칠게요. 저는 또 다음 총평 강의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 수고하셨습니다.